결정은 늘 어렵죠. 그 순간에는 최선이라고 믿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말하기 시작해요. 이게 진짜 잘한 선택일까? 아니면 잘못된 선택이었을까? 그럴 때 우리는 결과가 아닌 마음의 변화를 통해 그 신호를 알아차릴 수 있어요. 첫 번째, 자꾸 이유 없이 마음이 불편할 때. 시간이 지나도 익숙해지지 않고 계속해서 내 안이 불편해요. 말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마음은 계속 불안하다고 말해요. 두 번째, 나를 자꾸 합리화하게 될 때. 괜찮아, 이게 맞는 거야. 다들 이렇게 살아. 스스로를 설득하고 있을 때 그건 사실 내가 납득이 안 되는 것을 억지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. 세 번째, 예전에 나와 다른 느낌이 들 때. 이 결정을 한 뒤로 내 말투, 감정, 생각이 예전에 나 같지 않아요. 무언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느낌. 네 번째, 사소한 일에도 자주 예민해질 때. 작은 말에도 기분이 나쁘고 혼자 속상해지는 일이 많아져요. 그건 내 안에 쌓인 무언가가 표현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예요. 다섯째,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 어긋날 때. 가족, 친구, 연인에게도 이유 없이 거리를 두게 되고 내가 예민해진 걸 스스로도 알아요. 그건 내가 지금 내 삶이 편하지 않다는 뜻이에요. 여섯째, 좋은 일이 생겨도 마음이 공허할 때. 성공했는데, 이뤘는데 왜 기쁘지 않을까? 그건 원래 바라던 방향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. 일곱째, 자꾸 결정하기 전이 생각나고 후회가 될 때. 왜 시작했는지, 어떻게 하고 싶었는지를 계속 생각하게 돼요. 그건 내 안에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뜻이에요. 여덟째, 조용한 순간마다 불편한 생각이 올라올 때, 혼자 있을 때, 잠들기 전, 멍하니 있을 때마다 그 생각이 자꾸 떠올라요. 피하려 해도 자꾸 올라오는 건 이제 마주해야 할 때라는 뜻이에요. 잘못된 결정을 했다는 건 실패자가 됐다는 뜻이 아니니까 가장 꺼림칙한 걸 하나씩 걷어내 보세요. 그러면 더 좋은 결정이 될 거예요. 할 수 있어요. 자신을 믿으세요. 감사합니다.